할렐루야. 구월 첫째 주 아, 아, 둘째 날입니다. 아, 특별 새벽 예배 나오신 아, 모든 분들 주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또 우리가 찬송과 아, 또 말씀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아, 또 귀한 은혜의 시간 아, 되시는 이 예배 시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아, 찬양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 이 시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하시겠습니다. 완전하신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그 주 예수 떠나 살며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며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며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다의 기쁨 주 예수. 이 시간 예배를 위해 함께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 삶의 힘이 되어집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 다음 세대의 힘이 되어집니다. 이 시간 함께 주님께 또 다음 세대를 또 올려드리시고 또 우리 각자의 삶을 주님께 올려드리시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이 시간 가운데에 아, 주님, 주님의 영께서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앞서 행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의 예배 가운데 주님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의 예배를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주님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저희들을 또 깨워주시고 또 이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며 또 주 앞에 엎드려 또 기도하며 하늘의 복이 무엇인지 또 세상에서 하늘의 어떠한 복들을 누리며 그것들을 나누고 살아야 되는지를 또 나눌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의 삶 속에 어, 세상의 것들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이 귀한 하늘의 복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다시 한번 봉독해 볼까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네. 저희가 복이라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조금 이렇게 잘못 사용하는 것 같아요. 성서적으로 어, 우리가 복과 축복의 차이가 있습니다. 축복은 복을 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또 복은 복 그 자체. 그래서 이 성경을 보게 되면 창세기를 쭉 읽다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시는 분이 아니라 복을 내리시는 분이세요. 하나님께서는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빌어서 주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를 보게 되면 하나님이 복을 내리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베푸시고, 그런데 우리들은 서로를 축복합니다. 왜? 하나님의 복을 빌어서 그 복을 나눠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원래의 그 복의 어, 언어가 어, 우리가 지금 이제 많은 경우 이제 그 잘못 사용해서 이 축복이라는 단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걸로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는 복이고 우리가 서로 이제 빌 때는 축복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은 어김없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왜 여덟 가지의 복을 다루시면서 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우리는 가난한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어, 부족한 것을 좋아하지도 않고 또 없는 것을 자랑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아, 나는 참 없이 살고 있습니다 하면서 비관적으로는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은 어, 나는 아무것도 없어요 하고 자랑하면서 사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어, 지갑에 돈이 많으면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른데, 지갑에 돈이 없으면 어, 밥을 먹어도 먹어도 이 그 먹는 귀신이 속에 들어갔는지 먹어도 먹어도 계속 배고픈 게 이 가난의 실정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가난은 불행하고 비천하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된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세상적인 가난과 영적인 가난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영적인 가난이 무엇일까? 이 심령의 가난을 예수님께서는 어떤 의미로 지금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계신가? 첫 번째로는요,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것은 우리가 심령의 가난함 속에서 죄를 찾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많은 부분들이 구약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새로운 그 초대교회 시대 버전으로 번역해서 또 해석해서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많은데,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이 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게 내가 돌보겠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즉 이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은 통회한다라는 말과 자주 쓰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삼십사 편 또 시편 오십일 편에도 비슷한 말이 쓰는데, 여기선 심령이 가난한 자가 아니라 이제 마음이 상한 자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시고요. 또 시편 오십일 편에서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즉 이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은 통회함과 연관이 있다라는 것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나의 죄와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죄를 고백할 수 있는 자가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마음에 내가 가진 것들이 많을 때는 내 본 모습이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내 마음속에 많이 이렇게 채워져 있던 것이 하나씩 하나씩 가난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내 마음속에 깊은 곳에 우리의 죄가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이야기죠. 예전에 제가 어, 그 피닉스에서 살 때였어요. 거기는 물이 너무 없기 때문에 어, 그 아파트나 이렇게 단지들이 있으면은 거기에 이제 임시 연못을 많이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비가 하도 안 와가지고 앞에 잔디를 깔면은 벌금을 물어요. 인도, 인조 잔디를 깔아, 깔면은 괜찮은데 보통 잔디를 깔고 막 물을 줘야 되잖아요. 그럼 벌금을 묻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좀 조화상 또 이렇게 너무 이렇게 드라이하니까 연못들이 이렇게 인공 연못들이 이렇게 많이 만들어져 있는데 제가 살고 있었던 아파트도 그랬어요. 근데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연못 청소를 합니다. 큰 트럭이 와가지고 물을 쫙 빼기 시작해요. 물을 반 정도 뺀 다음에 그 연못 속에 살고 있는 이제 물고기들을 또 이제 뺍니다. 빼고 나서 이제 물을 쫙 빼요. 더 바닥까지 보이기 시작하면요, 쓰레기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이제 쓰레기들을 다 줍고 청소를 하고 돌들을 깨끗하게 닦고 다시 물을 붓고 약을 뿌리고 이제 그리고 며칠 후에 또 물고기들을 실은 탱크가 다시 와서 물고기를 다시 집어넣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뭐를 건져내지 않으면은 내 삶을 괴롭히고 어렵게 하는 것이 보이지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 물이 빠질 때 보여지는 나의 더러운 죄들, 내가 가난해질 때 내가 짓고 있는 나의 원죄, 또 그 원죄로 인해서 드러나고 있는 내 삶에 많이 부서져 있는 부분들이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즉 죄를 고백하고 나갈 때 <clears throat> 구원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되는 것처럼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천국의 복이 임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을 주시하게 만드는 가난이다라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가난하다라는 단어가, 여기서 쓰인 단어가 아주 어, 흥미있는 단어예요. 이 헬라어로 가난하다라는 단어가 몇 개가 있는데 보통 이제 페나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페나스라는 단어는 어, 그래도 생계 유지가 가능한 그 가난이에요. 그냥 못 사는 사람, 가난하게 사는, 그 돈을 많이 벌지 못하는, 하지만 삶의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에 대해서 사용할 때는 페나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 쓰여진 단어는 프토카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프토카스라는 단어는 구걸하는 거지의 형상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에요. 뭐를 구걸해서 얻지 못하면 살아갈 수 없는 그 사람을 이야기할 때 프토카스라는 단어가 쓰여지고 있는 것이죠. 삶이 완전히 무너지고 망가지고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구약에서 가난하다라는 말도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눈을 주시하고 뗄 수 없는 그 상황을 가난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하나님께 내 눈이, 내 시선이 떨어지지 않으면 나는 살 수 없다라는 그 말이 구약의 가난하다. 또 신약의 프토카스라는 단어를 통해서 어떠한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내 혼자 자생적으로 살아갈 수 없음이 가난하다라는 말이에요. 전적으로 남을 의지해야 되는 그 상황을 말하는 거고요. 부서지고 망가져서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최악의 상태를 하나님께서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열아홉 살 때 kidney stone이 생겨가지고 어, 저는 그게 뭔지도 몰랐어요. 집에 있는데 배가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배가 아픈데 이게 보통 막 아픈 게 아니라 어떤 분들은 뭐 임신하는 고통인데 제가 애를 안 낳아봐서 모르겠는데 어, 몸을 못 움직이겠어요. 그래서 이제 여동생하고 그때 어머니가 같이 계셨는데 여동생하고 막 얘기해서 나 지금 숨도 못 쉬겠다. 그래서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병원에 가자고 그러시더라고요. 일어나지도 못하겠더라고요. 배가 너무 아파서. 그때 다행히도 제가 몸무게가 한 사십칠 킬로그램인가 그때 <laughs> 나와가지고 여동생하고 어머니가 저를 번쩍 <laughs> 들어가지고 이제 데리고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탕탕 치는 뭐 치료가 있더라고요. 기억도 안 나요. 너무 아파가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몰핀 비슷한 주사 한 대 맞고 기분이 조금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의사가 뭐 물을 좀 많이 마셔서 이걸 좀 나오게 해야 된다. 그래서 엄마가 뭐라, 엄, 어머니가 저한테 오셔서 어, 의사가 뭐라 그러느냐 그랬더니 어, 맥주를 많이 마시래. <laughs> 그랬더니 엄, 엄마한테 맞아 죽을 뻔했어요 그때. 예, kidney stone 때문에 죽을 뻔한 게 아니라, 자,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몸이 아프니까. 우리 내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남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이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만을 주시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그 삶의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을 주시하니까 무엇이 보입니까? 하나님만을 의지하니까 무엇이 보이기 시작하죠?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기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또 그 나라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첫 번째 복으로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은 결코 이것은 대충 그냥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기 위해서 하다가 우연으로 첫 번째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죄, 이것을 해결하지 않을 때, 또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때에는 천국을 볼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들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신 것이죠. 사람들은 가난을 불행으로 여기지만 주님은 영적으로 가난한 자가 복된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이 심령의 가난은 나의 죄를 발견할 수 있고 또 나의 죄를 고백할 수 있게 하는 은혜이고요. 또 심령의 가난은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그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임하는 시간이죠. 더 이상 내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나의 시선을 고정할 때 비로소 천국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고 우리의 시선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단순히 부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낮아지고 의지하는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자라라고 주님은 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천국이 저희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고 계시며 그 약속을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언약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이라는 곳은요, 내가 언젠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자들에게 임하는 은혜이고 하나님의 언약, 선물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심령이 가난한 자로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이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어, 저희들 주님 심령이 가난한 자가